안녕하세요 여러분. 2018년 수학 고3 수학 가형 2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어려웠던 30번 문제 풀었는데요. 이번에는 21번, 그 다음번에 29번, 그리고 나머지 문제도 순서대로 풀어서 올려보려고 해요. 일단 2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5분의 3과 4 사이 x가 있는데요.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가 fx는 f1은 2고요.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주어진 게요. Fx의 역함수가 gx고요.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 그럼 역함수의 미분법, 이걸 우리가 이용해서 풀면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역함수 미분법 혹시 생각이 나나요? 자, 일단 주어진 게 f, 다시요. G prime 2의 값은 f prime 1의 값과 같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역함수 미분법이었죠. 또 g prime fx는요. 자, f prime x분의 1. 이게 바로 역함수 미분법이었어요. 일단 자, 기역번 한번 볼게요. 자, g2가요 마이너스 7분의 4다 라고 나왔습니다. 일단 f prime x를 보면은 이렇게 식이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얘를 f prime gx, x자리에 gx를 넣어서 한번 보려고 해요. 네, 그러면 gx의 세제곱 fgx 제곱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gx 제곱, 요 전체 제곱이요. 곱하기 f gx의 세제곱이 되겠죠. 근데 자, fgx 한 것은 역함수 관계니까 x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얘는 다시 쓰면은 x제곱 gx 요것의 제곱, 그리고 1-x의 세제곱 gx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얘가 바로 앞에서 제가 역함수 미분법 얘기를 했죠. 이게 바로 g'(x분의 1이라는 거. 자, 그럼 g'(x) 우리 이제 나왔어요. 뭐냐면요. 1-x제곱 gx x 세제곱이죠. 제곱 분의 x제곱 gx 세제곱이라는 거. Gx, g prime x 나왔어요. 그럼 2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7분의 4 나와요. 참 맞습니다. 니은번 볼게요. 자, G2는요. 자, 아까 역함수 관계라고 했으니까는 F1은 2고 G2는 1이죠. 그쵸? 그러면 저 니은식에 한번 2를 대입해 볼게요. 그럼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5니까 3분의 3, 1 나오죠. 맞습니다. 디귿 볼게요. 자, 2랑 2분의 5 사이에 G1이 있다 라고 디귿이 나왔어요. 자, 얘는요, 사이값 정리 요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풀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 니은식에다가요, x는 1을 대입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g1은요, 3분의 1 g1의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5. 자, 니은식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자, 얘를요, 양변에 3을 곱해줘 볼게요. 그러면 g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g1 마이너스 5는 0. 자, 그러면 제 요 식을요 ht라고 놓을게요. 그쵸? 얘를 t라고 놓고, 그럼 ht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5. 그리고 g1은 알파라는 수로 놓겠습니다. 자, h prime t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1만 남아서요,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 t는 마이너스 1때 극대값 마이너스 3. 그쵸? T가 마이너스 1대 극대값 마이너스 3. 그리고 t가 1일 때는요, 극소값 마이너스 7이 나오죠. 그쵸? 그래프를 그리면은 자, 이게 마이너스 1, 1이에요. 그쵸? 근데 이렇게 지나가는 미분했을 때 그래프가 실제로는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되겠죠? 밑에 잘 안 나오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쵸? 요 값이 y가 마이너스 3이 나오고요. 얘는 마이너스 7이 나옵니다. 그쵸? 근데 우리는 뭐 2랑 2분의 5 사이에 g1이 있는지 요 값을 확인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h2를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H를 대입하면은 값이 마이너스 3이 나와요. 0보다 작죠. 그리고 h 2분의 5를 한번 대입하면은 8분의 25가 나와요. 0보다 크죠. 요 사이에 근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사이값 정리에 따르면 알파는요. 그래서 2랑 알파랑 대소관계가 2분의 5 사이에 알파가 있다. 그쵸? 얘도 그래서 참이 됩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다 참이에요. 네. 그 다음에 29번 문제로 또 찾아올 거니까요. 여러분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